노래. 아, 사실 저는 춤을 자신 있어 하는데 <laughs> 꼭 한잔술에서 제가 기가 막히게 안 믿는 거 벌써 느껴져요. 제가. <laughs> 믿으셔야 됩니다. 평생 탄산 안 먹기. 뭐 탄산보다는 제가 라면을 훨씬 좋아해서 <laughs> 네, 걸어서 오 분 연습실. 평소에 이제 연습하러 갈 때가 이제 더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되니까 그래서 가까운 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죠. 네, 평범한 일상에 당연한 것 같아요, 사실. 네, 더 자유롭잖아요. 실험실에 꽉 박혀 있으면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네, 여러분 많이 보러 오세요. 제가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전동석입니다. 이번에도 빅터 역과 그리고 자크 역할을 맡았습니다. 줄리아의 혼잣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노래 가사가 너무 좋고 시작할 때 간주 부분을 들으면 많은 아픔을 좀 느끼는 음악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분을 작곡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다섯 시간 전에 무조건 일어나야 되고 두 시간 반 전에 분장을 받고 식사를 하고 무대 위에서 런스루를 한번 하고 공연을 해요. 어, 저도 너무 오랜만에 공연을 하게 돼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늘 촬영장에 왔고요. 많은 표현과 많은 캐릭터 분석으로 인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끝났어요? 그러니까요. 뭐였어요? 뭐 뮤지컬? 아, 뭐 하나 뽑아도 돼요? 혹시? 뭐 대체 뭐가 있었길래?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나왔으면 저는 바로 집에 가려고 했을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윙크 삼 종 세트는 제가 자크를 할 때 제가 선보이겠습니다. 네.